결혼은 미래를 약속하는 중요한 결정입니다. 간혹 그 기회조차 얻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동성 간의 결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BBC 방송의 빌리 헤이런입니다. 오늘은 태국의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놀랍게도 태국은 동남아시아에서 최초로 동성 결혼이 합법화됐어요. 아시아에서는 대만, 네팔에 이어 세 번째고요. 전 세계에서는 약 40번째입니다. 2024년 9월 24일 태국 국왕이 결혼평등법에 서명했습니다. 이로써 모든 법적 절차가 마무리됐죠. 이 법안은 6월에 상원을 통과했지만 법률이 되려면 국왕의 지지가 필요했거든요. 화요일에 왕실 관보에 게재됐고 2025년 1월 22일부터 발효된다고 해요. 패통탄 친나와 총리는 SNS에 모든 분들의 사랑을 축하드립니다. 해시태그 사랑이 이긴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성소수자 활동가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방콕 프라이드 운동의 공동 창립자인 추마폰 씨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제 우리는 결혼 증명서에 우리의 이름을 쓸 수 있어요. 이 법은 태국에서 평등한 권리를 향한 기념비적인 발걸음입니다. 우리는 역사의 한 페이지를 쓰고 있는 겁니다. 내년 1월 22일에 방콕에서 100명 이상의 성소수자 커플을 위한 집단 결혼식을 올릴 겁니다. 23년 전인 2001년에 처음 이 법을 만들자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하지만 보수적인 사람들이 반대했고 정치적으로도 복잡한 일이 많았습니다. 2015년부터 성소수자를 차별로부터 보호하는 법을 시행하면서도 동성혼 합법화를 향한 움직임은 지지부진했지요. 그러다 2023년 8월 제30대 태국 총리로 뽑힌 세타 타위신 총리가 성 정체성을 인정하는 법안을 마련하겠다고 약속하면서 동성혼 합법화를 위한 행보가 활발해졌습니다. 내가 총리가 되면 100일 안에 동성결혼을 허용하겠다. 현재 세타 총리는 해임되었지만 그 후에도 많은 사람들이 계속 동성결혼을 허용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결국 이 법이 통과되어 동성결혼이 가능하게 된 거예요. 가장 큰 변화는 결혼의 정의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새 법에 따르면 이제 결혼이 남자와 여자의 결합이 아니라 두 사람의 결합으로 바뀌었습니다. 남편이나 아내 대신 배우자라는 말을 쓰게 됐고요. 이 변화로 동성 커플도 많은 권리를 얻게 됐습니다. 태국의 동성결혼 합법화를 기다려온 커플들을 만나보았는데요. 먼저 15년째 함께 살고 있는 수안 씨와 피차이 씨의 말씀입니다. 동성결혼이 합법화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믿기지 않았어요. 15년 동안 이날만을 기다렸거든요. 피차이와 처음 만났을 때부터 언젠가는 결혼할 수 있길 바랐죠. 저는 울었어요. 기쁨의 눈물이었죠.
이제 우리 관계를 당당하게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게 너무 감격스러웠어요. 그동안 법적으로 결혼하지 못해서 겪었던 어려움은 정말 많았죠. 가장 힘들었던 건 피 차이가 아팠을 때예요. 병원에서 가족이 아니라는 이유로 중요한 의사결정에서 배제당했거든요. 그리고 집을 구입할 때도 문제가 있었어요. 공동명의로 할 수 없어서 결국 수완 명의로만 해야 했죠. 드디어 우리도 결혼식을 올릴 수 있게 됐어요. 내년 초에 가족과 친구들을 모아 작은 결혼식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입양도 생각하고 있어요. 항상 아이를 키우고 싶었거든요. 이제 법적으로 가능해졌으니까요. 20대 후반의 젊은 커플인 나타폰 씨와 타나위 씨도 만나보았습니다. 저희는 대학생 때 만나 5년째 사귀고 있어요. 처음부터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지만 그동안은 불가능했죠. 이번 법 개정으로 큰 변화가 생겼어요. 사실 우리는 해외로 이민 갈 계획이었거든요. 태국에서는 결혼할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졌어요. 이제 우리나라에서 우리 가족과 친구들 곁에서 살 수 있게 됐어요. 정말 다행이에요. 우리처럼 오랫동안 기다려온 커플들이 많아요. 이제 우리 모두가 평등한 권리를 누릴 수 있게 됐다는 게 정말 기쁩니다. 앞으로 더 나은 사회가 될 거라 믿어요. 마지막으로 17살 고등학생 농씨의 이야기입니다. 농씨는 최근까지 성 정체성 문제로 정신과 진료를 받았다고 하네요. 처음 성 정체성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한 건 중학교 2학년 때부터였어요. 친구들은 다들 이성에 관심을 가질 때 저는 같은 성별에 끌리는 저를 발견했죠. 처음에는 정말 혼란스러웠어요. 부모님이 제 고민을 알게 되셨는데 당황하셨나 봐요. 저를 고쳐야 한다고 생각하셨죠. 그래서 정신과에 데려가셨어요. 정신과 진료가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제가 잘못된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의사 선생님께서 제 성 정체성은 병이 아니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오히려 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죠. 지금은 많이 나아졌어요. 부모님도 조금씩 이해해 주시기 시작했고요. 이번에 동성결혼이 합법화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기뻤어요. 제 미래에 대해 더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됐거든요. 앞으로의 바람은 저 같은 청소년들이 더 이상 차별받거나 고쳐야 할 대상으로 여겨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그저 평범한 청소년일 뿐이에요. 사랑받고 인정받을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힘들더라도 언젠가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사람들을 만날 거예요. 포기하지 말고 자신을 믿으세요. 동성 결혼이 가능해지면서 일부 호텔들은 이미 동성 결혼식 패키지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전망이 있어요. 태국 경제의 약 12%를 차지하는 관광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라는 거죠.
아시아의 성소수자 친화적 관광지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기회라는 거예요. 실제로 세계 최초 성소수자 전문 자산운용사인 LGBT 캐피털에 따르면 코로나19 팬데믹 이전인 지난 2019년 성소수자의 태국 관광은 국내 총생산의 1.2%인 65억 달러, 한화로 약 8조 7,848억 원의 수익을 창출했다고 해요. 태국 방콕의 성소수자 친화 여행사인 시암 프라이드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태국은 이미 아시아 최고의 성소수자 여행지로 인정받고 있어요. 이번 동성혼 승인으로 태국의 이런 명성이 더 높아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하지만 반대 측의 목소리도 만만치 않아요. 가장 큰 반대 이유는 전통적 가족 가치관의 붕괴를 우려하는 거예요. 결혼은 남자와 여자 사이의 것이라는 전통적인 관념이 무너지는 걸 걱정하는 거죠. 태국이 불교 국가라는 점도 중요한 요인이에요. 일부 불교 지도자들은 동성 결혼이 불교 교리에 어긋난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결혼은 출산과 양육을 위한 것이라는 주장도 있더라고요.
Scenes of celebration on the streets of Bangkok on Wednesday after Thailand approved a marriage equality law.
태국 보건부는 동성 커플이 아이를 입양할 수 있도록 상업적 대리모를 합법화하기도 했습니다.
It's the culmination of 2 decades of work by activists, work that won the royal endorsement of Thailand's king on Tuesday night.
그전에는 결혼한 태국 이성 커플 그리고 최소 한 명이 태국 국적에게만 상업적 대리모를 허용했었어요.
It officially makes the kingdom the first country in Southeast Asia to recognize same-sex marriage.
아이들에 대한 영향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어요. 동성 부부 밑에서 자란 아이들이 정상적인 성 정체성을 형성하기 어려울 거라고 보는 거죠.
Some of those celebrating expressed relief and newfound feelings of security.
특히 입양 문제가 논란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사회적 갈등을 염려하는 목소리도 있어요.
Finally, this is official. Even though it's something that humans should inherently have, we just feel relieved more than anything.
동성 결혼에 대한 찬성과 반대가 첨예하게 대립하면서 사회가 분열될 수 있다는 거예요.
I believe that many people who have fought for this have experienced a wide range of emotions, stress, intensity, or joy as they waited.
세계적인 추세를 보면 점점 더 많은 국가들이 동성 결혼을 인정하고 있어요. 실제로 이 법안이 태국 의회를 통과할 때의 표결 결과를 보면 무려 99%의 찬성률이었죠.
There have been many feelings from the beginning up until this very moment.
이는 태국 사회의 변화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Thailand, one of Asia's most popular tourist destinations, is already known for its LGBT culture and tolerance.
하지만 이런 변화가 주변 국가들에 미칠 영향도 무시할 수 없어요.
The bill will come into force in January.
태국이 동남아시아에서 첫 번째로 동성 결혼을 합법화했다는 점에서 이웃 국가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2024년 6월에 개최된 프라이드 축제는 태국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을 받았어요. 총리와 관광청장까지 나서서 이 축제를 세계적인 행사로 만들겠다고 했죠. 6월 1일에는 참가자들이 200m에 달하는 무지개 깃발을 들고 행진했다고 해요. 이는 전 세계 성소수자 커뮤니티에게 태국의 변화를 알리는 강력한 메시지였어요. 앞으로 미디어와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변화도 예상돼요. 동성 커플을 다루는 콘텐츠가 늘어날 것 같고 광고에서도 다양한 형태의 가족이 등장하게 될 거예요. 이런 변화가 사회의 인식 개선에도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종교계의 반응도 주목해볼 만해요. 불교 국가라는 점을 고려하면 종교 지도자들의 입장이 중요할 것 같아요. 일부에서는 이미 반대 의견을 표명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국제관계에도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태국이 동남아시아에서 첫 번째로 동성 결혼을 합법화했다는 점에서 주변 국가들의 반응이 궁금하네요. 일부 국가에서는 태국을 비판할 수도 있고 또 다른 국가들은 태국을 모델로 삼을 수도 있겠죠. 저는 방콕 시내에서 열린 동성결혼 합법화 축하 행사장에서 28세의 태국 시민 수안 퐁파이붓을 만났어요.
Scenes of celebration on the streets of Bangkok on Wednesday after Thailand approved a marriage equality law.
그의 얼굴에는 기쁨과 감동이 가득했죠. 수안 씨가 눈시울을 붉히며 이렇게 말했어요.
It's the culmination of 2 decades of work by activists, work that won the royal endorsement of Thailand's king on Tuesday night.
정말 꿈만 같아요. 드디어 우리나라도 해냈어요. 동남아시아에서는 최초라고 해요. 이런 역사적인 순간을 직접 목격하다니 정말 영광이에요.
It officially makes the kingdom the first country in Southeast Asia to recognize same-sex marriage.
수안 씨는 태국의 동성애 드라마 팬이기도 하더라고요.
Some of those celebrating expressed relief and newfound feelings of security.
그가 흥분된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어요. 2012년에 방영된 사랑의 비밀이라는 드라마 아세요?
Finally, this is official. Even though it's something that humans should inherently have, we just feel relieved more than anything.
거기서 남자 커플 역할을 맡았던 배우 보스와 뉴이어가 실제로 약혼했거든요. 이제 그 둘도 진짜로 결혼할 수 있게 된 거예요.
I believe that many people who have fought for this have experienced a wide range of emotions, stress, intensity, or joy as they waited.
얼마나 로맨틱한가요? 수안 씨는 태국 문화의 개방성에 대해서도 자부심을 보였어요.
There have been many feelings from the beginning up until this very moment.
태국은 원래 게이나 트랜스젠더 같은 성소수자들에게 꽤 개방적이었어요. 이번 법 개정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자유롭게 사랑을 표현할 수 있게 됐죠.
Thailand, one of Asia's most popular tourist destinations,
정말 축하할 일이에요. 그러다 수안 씨가 말했어요. 그러고 보니 동성애 드라마도 대만, 태국, 일본이 강세였는데 동성결혼 합법화도 비슷한 순서로 가는 것 같아요. 그럼 다음은 일본인데 재밌지 않나요? 인터뷰를 마치며 수안 씨가 외국인인 저에게 물었어요. 그러고 보니 당신 나라는 언제쯤 가능할까요? 당신 나라 사람들도 곧 이런 기쁨을 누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제가 영국도 2013년부터 동성결혼이 합법화되었다고 했더니 수안 씨는 축하한다며 환하게 웃더군요. 동성결혼 합법화가 국제관계와 외교에 미치는 영향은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아세안 내에서의 태국의 위치 변화가 눈에 띄어요. 태국이 인권 문제에서 선도적 역할을 하게 됐거든요. 하지만 이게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어요. 일부 보수적인 회원국들과의 갈등이 생길 수 있죠. 인도네시아나 말레이시아 같은 이슬람 국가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아요. 이 국가들의 종교 지도자들이 태국의 결정을 비판하고 있대요. 반면에 베트남이나 필리핀 같은 국가들은 태국의 변화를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어요. 이 국가들에서도 동성결혼 논의가 활발해질 수 있겠죠. 일본이나 동남아시아 국가에서도 동성결혼 합법화 운동이 더욱 힘을 받을 것 같아요. 일본에서는 이미 일부 지방자치단체가 동성 파트너십을 인정하고 있잖아요. 태국의 사례가 일본 정부의 어떤 압력으로 작용할지 지켜볼 만해요. 태국의 사례를 적극적으로 인용하고 있대요. 관광산업에서의 변화도 클 것 같아요. 아시아의 성소수자 허니문 여행지로 떠오를 수 있겠죠. 이미 일부 여행사들이 동성 커플을 위한 특별 패키지를 준비하고 있대요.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외교적 과제들도 생길 거예요.
태국에서 결혼한 동성 부부의 권리를 다른 나라에서 어떻게 보장받을 수 있을까요? 성소수자 난민 문제도 새로운 도전이 될 수 있어요. 태국을 더 선호하는 성소수자 난민들이 늘어날 수 있거든요. 이런 변화가 모든 나라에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건 아니에요. 일부 보수적인 국가들에서는 태국과의 관계를 재고하려는 움직임도 있대요. 특히 중동 국가들과의 관계가 미묘해질 수 있어요. 이 국가들 중 일부는 동성애를 범죄로 취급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태국 기업들의 해외 진출에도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일부 보수적인 국가에서는 태국 기업에 대한 견제가 심해질 수 있거든요. 태국의 동성결혼 합법화로 인해 관광업계는 즐거운 비명을 지르고 있어요. 태국이 아시아의 성소수자 친화 관광지로 자리매김할 수 있대요. 관광청의 타나폰 씨는 이렇게 전망했죠. 우리는 모든 사람을 환영해요. 동성 커플을 위한 특별한 관광 상품도 준비하고 있어요. 태국이 아시아의 새로운 신혼여행 관광지가 될 거예요. 이번 일로 오히려 태국에 대한 관심이 더 커지고 전 세계의 성소수자 관광객들의 방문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방콕의 한 여행사 직원 나린 씨는 이렇게 말해요. 최근 동성 커플들의 문의가 부쩍 늘었어요. 태국이 더 매력적인 여행지가 됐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동성끼리도 자유롭게 애정을 과시할 수 있는 곳이 태국이죠. 새로운 관광 트렌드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큰 변화가 예상돼요. 동성 결혼 관련 산업이 새로운 블루오션이 될 수 있대요. 웨딩 플래너 수파폰 씨는 이런 말을 했어요. 동성 결혼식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어요. 특별한 테마나 의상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죠. 새로운 시장이 열린 거나 다름없어요. 자, 이번에는 태국에 살고 있는 외국인의 시선으로 태국의 성소수자 문화를 들여다볼게요. 아프리카 나이지리아 출신으로 태국 지사에 파견된 치누아 씨를 만났어요. 그는 태국의 성소수자 문화에 대해 상당한 우려를 표했습니다. 태국은 정말 동성애자들의 천국 같아요. 처음 왔을 때는 너무 놀랐죠. 아프리카에서는 동성애를 하면 사형을 당해요. 태국은 레즈비언, 게이, 트랜스젠더들이 정말 많아서 그들을 성소수자라고 부르기도 어색할 정도예요. 직장에서도 정말 놀라워요. 20명 정도 되는 동료 중에 게이가 4명, 레즈비언이 1명, 트랜스젠더가 1명이에요. 그들이 아무렇지 않게 연애 이야기를 하는 걸 들으면 정말 당황스럽죠. 학교에서도 동성애자 학생들이 오히려 인기가 많대요. 섬세하고 재미있다고요. 태국에 동성애자가 많은 이유는 몇 가지 설이 있더라고요. 과거에 전쟁 때문에 남자아이들을 여자아이처럼 키웠다는 얘기도 있고, 베트남 전쟁 때 성산업의 영향이라는 설명도 있어요.
또 불교의 영향으로 동성애를 과거 업보의 결과로 보고 받아들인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일을 해야 하니 대화는 하지만 받아들이기는 어려워요. 저는 나이지리아 사람이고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가치관을 존중해요. 동성결혼 같은 건 상상도 할 수 없죠. 그저 이방인으로서 다른 나라의 문화를 이해하려고 노력할 뿐이에요. 치누아 씨는 태국의 송크란 축제 때 전 세계에서 동성애 여행객들이 몰려온다는 사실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자기 나라에서 못하는 걸 여기 와서 한다는 게 과연 옳은 일일까요? 이처럼 태국의 개방적인 성문화는 전통적인 가치관을 가진 많은 나라들에게 우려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 태국 현지 매체 카오솥의 칼럼 제목이 정말 인상적이네요. 친애하는 한국인과 아세안 이웃 여러분, 태국 동성 결혼 허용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 한 문장에 많은 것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을 저격하는 글이라며 한국 네티즌들의 격한 반응도 눈에 띄네요. 동남아도 미쳐가고 있다. 미래 세대를 위해 모두가 반대해야 한다. 우리나라는 그런 사악한 법을 막아야 한다. 질병이 가득할 태국에 절대 놀러가지 않을 것. 정말 강한 어조의 댓글들이 있었더라고요. 하지만 이런 반응들이 태국과 한국 관계에 실제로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한국이 불법 체류자들을 추방하고 입국 거부를 강화하자 태국에서 반한 감정이 싹트고 있다고 하네요. 특히 K-팝 스타 리사를 둘러싼 논란은 정말 안타까워요. 태국의 국민 영웅인 가수 리사에 대한 일부 한국인의 부정적 반응이 태국 팬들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있대요. 이런 상황들이 모여서 태국인들이 한국에 불만을 품기 시작했다고 해요. 동성애 혐오, 입국 불허, 리사 폄하 등의 문제가 한국이 태국을 차별한다는 인식으로 이어지고 있다네요. 태국은 동성 결혼을 합법화했지만 다른 동남아 국가들은 아직도 매우 보수적입니다. 특히 이슬람교를 믿는 나라들에서는 동성애를 아주 심각한 죄로 여깁니다. 예를 들어 브루나이라는 나라는 2019년부터 동성애자를 사형시키는 형벌까지 만들었습니다. 국제사회에서 말리려 했지만 소용없었죠. 말레이시아에서는 동성애하다 걸리면 20년이나 감옥에 갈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법으로 금지하진 않지만 사회적으로 동성애자들을 많이 차별한다고 합니다. TV에서 동성애 관련 내용을 아예 못 나오게 하려는 법까지 만들려고 한대요. 캄보디아나 라오스 같은 나라들도 법으로 금지하진 않지만 사람들의 시선이 좋지 않다고 합니다. 특히 충격적인 건 인도네시아의 일부 지역 이야기입니다. 수마트라 섬에 있는 아체라는 곳에서는 이슬람 율법을 그대로 따르고 있어요. 거기서는 동성애자들을 잡으면 채찍으로 태형이라는 형벌을 가합니다. 상상만 해도 놀랍죠? 요즘 세상에 태형이라니요. 이건 동성애자뿐만 아니라 결혼하지 않은 남녀가 같이 있어도 이런 벌을 받는다고 해요. 같은 동남아시아 국가라도 태국처럼 동성결혼을 허용하는 나라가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나라는 이렇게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들이 멀지 않은 이웃나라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과의 관계 악화로 힘든 날을 보내고 있는 태국이 국왕과 총리까지 나서서 동성애와 동성결혼을 새로운 관광 상품으로 만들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이게 과연 태국의 한 줄기 빛이 될 수 있을까요? 이번 변화가 새로운 기회가 될지 아니면 또 다른 논란거리가 될지 정말 궁금하네요. 여러분의 의견도 꼭 들어보고 싶네요. 저의 태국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태국의 동성결혼 합법화에 대한 사연이었습니다. 사연 어떠셨나요? 빌리 특파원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도 꼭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사랑합니다.